안녕하세요. 오늘은 조금 솔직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경매를 몇 번 해보거나 한두 번 낙찰을 받아보신 분들 중에 이런 생각 해보셨을 거예요. 이게 되네? 경매로 전업해도 되지 않을까? 회사 그만두고 이것만 해도 되지 않을까? 직장을 그만두고 부동산 투자만 하는 것, 많은 분들의 꿈이자 목표죠. 경제적으로도 시간적으로도 자유로운 삶 말입니다. 그런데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전업하시면 안 됩니다. 직장은 무조건 다녀야 합니다. 왜 그럴까요? 제가 단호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경매를 전업으로 하는 것은 굉장히 어렵다는 겁니다. 전업을 하시려고 직장을 그만두셔서는 절대 안 됩니다. 그럼 언제 그만둬야 하냐고요? 월급 이상의 현금 흐름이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절대 그만두시면 안 됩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생각하세요. 직장을 그만두고 부동산 투자에만 올인하면 더 잘할 것 같고 목표에 더 빨리 도달할 것 같다고요. 가령 직장 다니면서 은퇴 시기를 10년으로 잡았는데 전업으로 하면 5년 만에 목표를 이룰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기대 말이죠. 하지만 현실은 정반대입니다. 직장을 그만두고 전업을 하면 안 되는 이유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첫 번째, 경매는 내가 사고 싶을 때 살 수가 없습니다. 좋은 물건이 언제 나올지, 언제 낙찰받을 수 있을지 모릅니다. 만약 그 기간이 길어지면 그 기간 동안 현금 흐름이 완전히 끊기게 되죠. 그러면 매달 고정비용은 나가고 조급한 마음으로 그릇된 판단을 하게 됩니다. 두 번째, 더 큰 문제가 투자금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1년에 투자할 수 있는 물건 수가 몇 개 되지 않는다는 거예요. 한정된 투자금으로는 한정된 투자를 할 수밖에 없다. 매달 고정비용은 나가는데 투자금이 부족하다면 단기 매매 위주로만 투자할 수밖에 없습니다. 거기다가 만약 계획대로 매각이 되지 않는다면요? 자금 계획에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고 나비 효과처럼 모든 투자에 악영향을 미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럴 때 직장을 다닌다면 완전 달라지죠. 물론 내 노동이 들어가긴 하고 그만큼 힘들긴 하겠지만 월급이라는 안정적인 현금 흐름 덕분에 기다리는 투자가 가능합니다. 조급하게 서두를 필요가 없는 거죠. 월급을 현금 흐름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 얼마나 든든한가요? 그리고 직장 다니면서 투자를 해서 월급과 비슷하거나 월급 이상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순간 세상이 완전히 다르게 보입니다. 그때는 직장은 언제든지 그만둘 수도 있습니다. 선택이 되는 거예요. 그런데 이쯤 되면 또 간두질 않죠. 시간이 갈수록 여유가 생길 뿐입니다.
그래서 중요한 건 현금 흐름입니다. 수익형을 하면 되지 않나요? 맞습니다. 다가구나 월세 세팅을 해서 월급 이상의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면 됩니다. 하지만 이 또한 투자에 성공해야 얻을 수 있는 거죠. 전업으로 하면서 투자가 잘 안 되거나 낙찰이 오래 걸리면 그 기간 동안 초조함 이런 것들을 견디는 게 어렵다는 거예요. 그래서 전업이 어렵습니다. 직장을 그만두기 전에 현금 흐름부터 만들어 놔야 합니다. 경매만으로는 지속적인 수익을 만들어내기가 어렵습니다. 다양하게 하셔야 합니다. 거기에는 임대소득도 있고 사업소득도 있고요. 여러분, 경매 강의 하시는 분들이 왜 강의를 하겠어요? 경매하면 무조건 돈 번다고 하는데 그것만 하면 되죠. 현금 흐름 때문이에요. 강의비가 비쌀수록 본인들도 알 겁니다. 경매보다 강의 수익이 훨씬 더 안정적이라는 것을요. 여러분이 강사 입장이 되어보세요. 강의가 주수익이 되는 순간 투자를 할까요? 강의와 마케팅에 의존하겠죠. 네, 저도 강의를 합니다. 제가 강의를 하고 있지만 이 강의로 제 인생을 바꿀 수준도 절대 아닙니다. 저는 여러분이 낙찰 받으시는 데 집중합니다. 가령 지금은 1대1로 진행을 하는데 배우시는 분들마다 레벨이 다 다르니 거기에 맞춰서 진행을 하고요. 수강생 본인이 원하는 물건을 직접 골라서 그 지역에 제가 직접 가서 같이 임장도 해드리고 있죠. 그리고 그 물건을 직접 투자하실 수 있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하면 단가가 안 맞아요. 그런데 이렇게 해야 빨리 배우실 수 있고 스스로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수강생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주택 낙찰이 목표인데 몇백만 원짜리 강의 듣는 게 맞는지요? 특수물건까지 배워야 하는 게 맞는지요? 제가 추천드리는 방법은 일단 가볍게 시작을 하셔야 합니다. 경매로 큰 수익을 쫓기보다는 경매라는 툴을 활용해서 다양한 걸 시도해 보려는 목표로 시작을 하셔야 합니다. 그 시작은 첫 낙찰이 될 거고요. 돈으로 돈을 만들어내고 낙찰받은 부동산으로 임대나 사업과 연결시켜 보기도 하고요. 땅도 사보고요. 신축도 해보고요. 투자 방법이 정말 다양하거든요. 목표는 월급에 수익원을 만들어내는 걸 목표로 하세요. 직장을 다니면서요. 월급도 수익원 중에 하나입니다. 그러는 게 멘탈에도 인생에도 훨씬 좋습니다. 환상을 파는 건 쉽습니다. 하지만 경매로도 벌 수도 있고 잃을 수도 있습니다. 고수익 쫓다가는 생활은 불안해지고 프로 수강러 되십니다. 마지막으로 포기하지 말고 꾸준하게 계속 투자를 이어나가야 합니다. 혼자 하면 지루해요. 같이 하는 동료들이 있으면 더 좋습니다. 동료들을 통해서 나도 할 수 있겠구나 하는 용기도 얻고요. 경매는 자산을 늘려가는 툴입니다. 남들은 인생의 부동산 몇 채 사고 팔 때 수십 채를 처리해보면서 얻는 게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을 해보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